오더니 오미중에 탄 시원히 소리로 겼다리라.
그때요 춘향과 도련님은 정이 담뿍 들어 하루는 사랑가로 논이나니.
둥둥 대난굿 둥둥 내난굿 둥두둥둥 어둥둥 내난굿
이에 춘향아, 우리 업고 한번 놀아보자.
도련님도 참 건넌방 어머님이 아시면 어쩌려고 그러시오.
춘향아, 건넌방 너희 어머님은 소시적에 우리보다 훨씬 더했다 그러더라. 그러니 우리 한번 업고 놀아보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
얼쑤.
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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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이히 내 사랑이로다. 아매도 내 사랑아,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. 둥글둥글 수박 옷봉지 떼뜨리고 강릉 백청을 다르르르르르 부어씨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움푹 떠 반감 진수로 먹으라느냐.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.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. 이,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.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. 빵긋 웃어라 이 속을 보자. 아매도 내 사랑아.
둥둥 대난굿 어둥둥 내난굿 둥두둥둥 어둥둥 내난굿.
저분 나중에 찍어서 저분 춘향이에요.